오빠 나 미용실 가는데 단발할까 말까? 그거는 음, 음, 딱히 상관없긴 한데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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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긴 머리가 더 좋은 것 같은데. 아, 너무 그때그때 다르긴 해. 아니 발끝까지 기르지 말고. 몇 주 전에 칼단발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둘 다 좋아요. 그럴 줄 알았어 내가. 둘 다 좋아 둘 다. 생머리랑 파마요? 생머리. 아니 안 길러도 돼요. 둘 다 좋아요. 죄송해요. 말 제가 잘못했어. 쌍꺼풀 유무는 상관없어요. 제가 그러니까 이게 사 그냥 그냥 사바사인 듯. 쌍꺼풀 있는 게 좋다 생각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. 김고은님 보고 쌍꺼풀 없는 게 이상형이었을 때도 있었고, 그거 아저씨 김고은님 저거 아저씨가 아니라 아저씨 저 저 도깨비 아저씨 하는 그것 때 그때그때 막 바뀌는 것 같아요. 키는 또 상관없어. 작으면 작은 대로 귀엽고 크면 크면 대로 매력 있겠지. 흑발 대 금발 그 많아. 상관없어요. 흑발이면 금발로 덮으면 돼, 금발로 하면 되고 금발은 흑발로 하면 되니까. <laughs> 상관없다고. 아니 자기들 듣고 싶은 대로 들을 거면서 왜 자꾸. <laughs> 근데 원래 사람의 반대에 끌린대요. 나의 반대는 뭘까? 나는 이, 여기는 있고 여기는 없는데 반대는 뭐지? 이렇게인가? 나는 우리 곡에서 하나를 없앨 수 있다면 jealousy를 없애고 싶어. 그만해. 네, 나이 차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.